네, 안녕하세요. 이번 판은요, 저그전입니다. 이번 판 저그전이에요. 저그전 서치 일단 보내고, 어디 보자. 자, 또 관문 보내러, 관문지로 가야죠. 항상 요즘 새 종족전에 대한 특징이 나뉘는 것 같아요. 테란전은 항상 암기가 마렵고, 프프전은 항상 포토롯이 마렵고, 또 저그전은 우주모함 마렵습니다. 이번에도 좀 스카이토스가 마렵네요. 거의 정석이죠 이제 뭐. 이런 거 한 번씩 견제해줍니다. 뭐 일찍 서치 왔는데 그냥 가면 서운하니까 이런 것도 이렇게 한번 견제해주고요. 이런 거 안 해주면 적어도 서운할 거야. 도망가줍니다. 이래서 잡히는 바보 없겠죠? 지어주고. 아이고 아이고. 훔쳐라. 아이고, 안 훔칠라 그랬는데. 아, 뭐야! 아! 아! 바보 있네요. 이러면 좀 나쁘죠. 이게 잡히네. 너무 딴, 딴짓하고 있어. 심시티한테 너무 건물을 많이 봤어. 오래 봤어. 예, 이런 바보가 또 있네요. 이걸 잡혀버리네. 하지만 상관없어요. 어차피 게임은 제가 이겼거든요. 오늘 컨디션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런 거 하나 잡혔다고 지지 않습니다. 이거는 증폭조 선왕이 뽑아버리고, 자, 스카이토스의 기본 우주모함, 아, 우주모함 우주공항을 가야죠. 좋아서 지금 필 받았어. 예언자 갑니다. 예언자라네. 바로 우주모함 때려버리죠, 이번 판은.
첫 번째 탑.
바로 우주모함 갈라 그러면은 어디 보자. 너무 안 가는데?
왜 이렇게 안 가?
델람의 영광을 앞으로 나자카 미나 원하는 바를 말하라.
바로 가면 내가 공 하나 찍어야겠네요. 저 이렇게 안 가, 집에.
영광을 말하시오.
일단 두 마리는 잡았죠?
우리가 전진한
뭔가 심시티를 좀 잘못한 느낌이 세게 나는데 뭐 세 마리 잡았죠? 뭐야 이거?
자랑스럽게 섬깁니다. 믿음 앞에 두려움은 없다.
아이씨, 이거 컨트롤 제 발컨. 이건 제 발컨, 발컨이 문제였고. 그래도 뭐 overlord 세 마리 잡는 데쯤이야. 사도 점호 정도는 줘도 됩니다.
영광스러운 전투를 맞.
이렇게 overlord 세 마리랑 바꿨다고 생각하지 뭐. 아 뭐야, 제 연결체 안 지었나요? 연결체 지은 줄 알고 보낸 건데. 바로 캐리어 찍어주고. 여기쯤에 하나 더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달려오고 있었던 게 있었던 걸로 봤는데 어디 있을라나? 여기 있네요. 개꿀. 그 다음에 바로 이렇게 서비스가 후하지.
예언자는 보고 있다.
여기도 예언자고서 자, 캐리어 두 개 다 증폭 줘서 뽑습니다. 캐리어 두 개 나오면 바로 뛸 거예요. 어디로? 일단 상대 본진으로.
나 어떤 때를 놓쳐선 안 된다. 우리의 운명은
아이, 제 발컨, 아이고. 저거에서 좀 하나씩 좀 살려. 아 뭐야 이거 이거
엔나루딘 이 징조
여기 있네. 아이고, 이제 걸려버렸네요. 아이고, 좀 발컨이 컸다.
시작.
이거는 좀 제가 발컨을 해버렸기 때문에.
어 진짜?
미래가
그래도 하나씩 해서 일단 캐리어 바로 뜁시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캐리어는 바로바로 뛰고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약점 멀 감시탑은 먹어두면 좋죠.
운명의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히드라 이러면 좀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전사에서 모아주면서 템까지.
어떤 걸
어디 보자. 여섯 개까지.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일단 히드라도 하나 소수일 때는 좀 싸워줄 만하기 때문에 이러고 키워야죠.
미래가
아이템 이거 못 도운 거야?
운명
더럽게 약하네요 캐리어. 뭔가 좀 뿌려놨어야 되는데 뿌려놓기 저기 있긴 해서. 어디 보자. 이것도 일단 깔아놓고. 아, 인구수 이 중요한 타이밍 인구가 막힌다고? 안 되죠?
운명은 이 징조 운명의
어디 보자. 야, 아까 캐리어를 캐리어를 더 찍지 않았나? 캐리어를 네 개 찍지 않았나요? 아, 여섯 개 찍지 않았나요?
업그레이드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캐리어 어딨어? 결국 발질이 다 막네.
연구 완료.
캐리어 여섯 캐리어를 꽤 찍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유. 아, 캐리어 진짜 더럽게 여섯 개 찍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삼 일 어디 간 거야? templar 좀 허염먹이 괴롭고. 일단 후퇴. 그래, 캐리어는 미끼일 뿐이지. 캐리어한테 뭘 바래. 미안하다. 캐리어한테 너무 많은 걸 바랬네요 지금. 솔직히 캐리어한테 뭘 바란 내가 잘못이었어. 역시 관문 유닛이지. 스카이토스의 제일 핵심은 관문 유닛 아닙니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일단 한번 버텼으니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 아까 여기 랠리 찍었다. 아, 랠리가 일로 찍혀 있었네. 아, 그래서 죽었나 보네요. 캐리 하나 조공했나? 아니면 안 찍었었나? 그냥 갖다 바쳤나 잘 못 봤는데 갖다 바친 것 같기도 하네요. 저기 있는 거 보니까 캐리어 여섯 개였으면 좀 더 쉽게 막았을 텐데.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어쨌든 여기도 아, 이거 취소 못했어요. 아, 오늘따라 잔실수가 컨디션 좋았었는데 잔실수가 좀 많네. 이제 상대가 타락귀를 모아줄 타이밍이 된 것 같아서
업그레이드 완료.
그리고 공업 공업 포키를 좀 모아. 아이고, 제가 생각에 뭘 빠져먹 빠뜨리고 있다고 생각했더니 공어를 이걸 빠뜨렸네. 업그레이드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그리고 꾼지마 비지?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힘들어줄 겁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역시 타락귀 나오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잠깐만.
아, 타락해도 여기도 넥부? 반대로. 아, 역시 넥부. 아, 양쪽 다 넥부만 하고 도망가면은
에라쿠라
아, 갈 수밖에 없죠.
우리는
이거 가면 끝날 것 같긴 한데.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저 병력이 인구 안 막혀가지고 다 집정관으로만 나온다면 상대 백 퍼센트 끝나는데, 이게 집정관으로 안 나온, 아직 가스가 너무 많이 남아있는 상태라서 이게 다 집정관이었으면 끝나거든요, 확실히. 일단 살짝 후퇴. 그리고 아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거 살짝 후퇴. 일단 집정
오, 오라카
일단 스톰으로 지져주고, 저 아, 제 인구 오지게 막히네.
카사
저거 일단 집정관으로만 다 뱉어주면은
더 필요합니다. 카사 카사 데이 템플라리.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렇게 저기 필요 없어. 아, 뭐야, 점사 안 하네요. 점사 했으면 날라갔을 수도 있, 날라갔을 것 같은데 이거 상대 실수했죠? 그리고 여기 암기로 맞고 저는 가면 됩니다.
카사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여기 대충 이것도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상대가 물량이 별로 안 나와요, 생각보다. 이거 제가 일로 가면 되는 거고.
카사 어둠 속에서 내가 수행할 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적과 마주쳤다.
이거 키드라 각개격파 당하고, 아이고 씨, 타락해 점사 좀 짜증나긴 하는데 이거 저도 여기 털었고요. 여기도 같이 가면고 있고, 이거 집정관, 아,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인구가 이백이네. 상대도 여기 멀티 견제 계속 받고 있기 때문에 제가 꾸준하게 병력을 돌려주면서 피해줬어요. 지지! 이러면은 이거 절대 못 막죠. 상대 히드라도 얼마 없었고 추적자도 별로 없다 보니까 이러면 절대 못 막습니다. 지지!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